해군 그 272기 합격한 거 축하드립니다. 우리 서로 박수.
272기 해군부사관 항해로 최종 합격한 이장훈입니다.
그렇죠.
저는 19학번 272 해군부사관 항공특기로 최종 합격된 장기훈입니다.
저는 19학번 해군부사관 272기 항공특기를 받은 조준범입니다.
아세아항공 직업전문학교를 다녔는데 왜 공군을 안 하고 해군을 선택했는지.
그리고 이번에 해군에서 항공 수요가 많아져가지고 새로운 기회를 얻을 것 같아서 지원했어요.
공군 원래 준비하다가 이제 해군에 대해서 알게 돼가지고 해군에 대해 좀 좋은 그런 게 있더라고요. <laughs>
해군은 배를 많이 타기 때문에 수당이 좀 다른 이제 군보다는 많이 붙죠. 그래서 이제 해양 쪽으로, 항해 쪽으로 이제 배를 타는 쪽으로 이제 선택을 한 것 같고.
원래부터 해군이 되고 싶었고 해군 특기 중에 항공특기가 있다는 걸 보고 그렇게 지원하게 됐습니다.
필기시험 봤을 때 어떻게 준비해갖고 필기시험 준비했지? 근데 이게 있는 그대로 얘기해도 돼.
저는 공부를 하나도 안 해요.
면접 질문 중에 난처했던 질문 혹시 생각나는 거?
매력 발산 30초 동안 그래서 하는데 15초 동안만 해가지고 이게 끝입니까? 해가지고 좀 난해했어요.
저는 이제 22살에 입대를 하는데 남들은 이제 전역할 시기인데 부사관으로서의 가져야 될 마음가짐 그리고 지금 남들보다 늦게 입대하지만 부사관으로서의 의지를 가져야 된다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입대를 지원하게 됐습니다.
면접 분위기는 어땠어?
아니, 생각보다 기본은 지키는데 뭐 엄청 엄숙하지도 않으시고 대답 들으시면 그냥 다 반응 다 좋게 해주셔가지고.
리액션이 좀 좋았다.
네네.
면접 준비라든가 그리고 꿀팁을 준다면은
질문 자체는 다 보편적인 게 기본으로 나와서 여러 가지를 그냥 암기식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또 요즘에는 면접관들이 좀 창의적인 질문을 약간 원할 때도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편적으로만 하시면은 기본은 갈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국방 교육 한번 거기서 면접을 준비했고 따로 임원의 교수님께서 면접하는 걸 도와줘가지고 무난하게 수행한 것 같습니다.
그 본인들이 생각하기에 자격증이 뭐가 있으면은 항공특기에 합격할 수 있었던 것 같다.
항공산업기사가 가산점이 제일 높게 부여받아서.
이 친구들이 지원할 당시에는 면장을 딸 수 있는 환경은 됐었지만 딸 수 있는 시점이 아니었어요. 지원했을 때는 이 친구 학번에서는 면장이 있으면 이상한 거죠. 최고로 갖고 있는 자격증이 산업기사밖에 없어요. 1회차 때 따거나 2회차 때 필기 합격해서 실기를 본 산업기사. 그리고 기능사는 기본 베이직으로 한두 개씩은 다 갖고 있었잖아요. 그죠?
네.
네, 너는 3개, 너는 기능사 2개하고 산업기사.
두 개의 산업기사.
저는 한개하고 한자 따로 있어가지고 네, 한자가 10점 좀 높게 받아가지고 네, 한자 높게 받아가지고 한 12점 추가점 받은 것 같아요.
아, 거기에서 가산점. 그렇지. 한자가 좀 높지.
이거 우리 연습 많이 했잖아. 해군 부사관이 된다면 포부, 다짐, 어떤 부사관이 되겠습니다.
해군의 마음가짐은 명예, 헌신, 용기에 한 점 부끄럽지 않은 충무군의 후예로서 멋진 해군이 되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하고 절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하겠다는 해군 부사관이 되겠습니다.
네.
네.
항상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최종 합격된 친구들한테 얘기한 거는 체력시험에서 떨어지지 마라. 여기까지 최종 합격됐고 온 거는 진짜 대단한 거다. 운으로 됐다고 생각하고 진짜 요행이었다고 생각을 해도 어쨌든 결과는 모든 걸 다 말해주고 있다. 그리고 준비한 만큼 합격이 된 거기 때문에 분명히 떨어진 친구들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학번에도 한 명 있고 학교 방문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졸업을 한 지도 벌써 몇 개월이 지난 거죠?
4개월.
한 4개월이 지난 이 시점에도 이렇게 합격해서 교수님 만나러 이렇게 와주신 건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4개월.
오늘도 빨리 밥 먹으러 갑시다. 이만 마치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